찬송가 288장입니다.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50편 16절로 마지막 절입니다. 50편 16절입니다. 마지막 절까지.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이래서 21절 이야기를 22절에서 종합한 건데요. 하나님의 집에 대한, 믿는 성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 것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셔서가 아니라 죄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모른 채 하시고 침묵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어요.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를 생각하라 라고 하시는 것처럼 어디서부터 심판하시는가? 자기 집부터, 내 집부터, 하나님의 집부터. 왜냐하면 내 집이 깨끗해야 세상을 심판할 근거가 생기거든요. 자기 집은 불의하고 잘못돼도 가만히 냅두면서 세상을 심판한다는 것은 하나님은 공의롭지 못하신 거죠. 내가 내 집을 깨끗하게 하고 내 안에 있는 불의를, 내 집의 불의를 정결하게 한 다음에 세상을 심판해야 그것이 기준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들이 이 심판을 다 통과하기를, 이 심판에서 벗어나기를 기대하고 바라십니다. 이거는 과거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똑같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원죄 있죠. 죄 부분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의 예수님을 믿고 나서 바뀌지 않고 잘못되어져 가는 나의 마음, 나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항상 이 심판을 준비해야 돼요. 이 심판의 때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의로움 앞에 내 삶을 계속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마음 안에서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고 교회만 열심히 다니면 되고 내가 이런 마음 가져도 되고 그런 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상황들을 보면 이들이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게 아니에요. 흔히들 말하면 율법주의죠. 율법주의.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주일을 성수하고 또 11조 예물을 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 시간을 지키며 살아도 우리는 그 이상의 마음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형식, 습관적인 어떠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 외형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처럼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 그러나 우리의 마음요, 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않고 또 이 예배 시간에는 잘 하나님 앞에 그 시간 시간 주일 성수도 잘하는데 그 이외에 예배 마치고 나서의 어떤 그런 모습들, 그 중심들요, 율법주의잖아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걸 기뻐하시지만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는가가 더 하나님이 깊이 보시는 내용 아닌가 라고 하는 거. 또 어떤 경우는 거꾸로 율법이 없이 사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잖아요. 자유. 근데 그 자유를 남용하는 거. 내가 하나님을 마음으로 믿는데 뭐, 또 하나님은 나를 용서해 주셨는데 뭐, 그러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 그런 어떤 세상의 어떤 쾌락, 그리고 나 교회 다니잖아, 나 하나님 믿잖아, 하나님이 나 구원하셨잖아, 그러니 나는 자유롭게 마음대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추구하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더 소중히 여겨지는 거죠. 그런 것들요. 그런 것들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나하고 친하니까 적당히 넘어가는 어떤 신앙의 모습들.
이제 23절에 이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감사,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사무치는 감사. 정말 정말 그 감사가 잃어버려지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놓치지 않는 믿음 살았으면 좋겠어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나를 어디서 구원하여 주셨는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큰 것들을 내려놓으셨는지, 그렇죠? 얼마나 많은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은 포기하셨는지, 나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셨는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지, 이런 거야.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나? 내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도 되나? 때로는 부끄럽고 미안해서. 그래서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감사가 되고 또 삶의 여러 가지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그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고, 그 조만한 것에도 서운해하는 마음, 자꾸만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마음들을 보면 이걸 잃어버리면 그런 마음이 훅 들어와서 어느 순간 내 마음이 냉랭해지고 까칠해지고 자꾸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마음들이 나를 사로잡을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런 얘기는 잘 안 들으려고 그래요. 그런데 의로우시니까 심판하셔야 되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너희여, 우리 집부터 심판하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다른 세상을 심판할 수 있는 근거가 돼요. 원죄에 대한 근본적인 죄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죄사함 받은 다음에, 구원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도 우리는 변하지 않는, 아니면 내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심판하세요. 그거를 통과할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빨리 떨쳐버려야 돼요. 회개하셔서. 율법주의에 아니면 당연히 여겼던 이런 율법주의에 너무 빠져서 안일하게 살지 마시고 늘 깨어있는 믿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늘 감사하시고 그 은혜가 무엇인지 놓치지 마시고 그 사랑이 무엇인지 놓치지 마시고 이 하루도 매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있음을 믿으시고 그 은혜로 우리 안이 채워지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마음에 쓰이기도 하고 감사가 되기도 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이 새벽도 하나님 생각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향한 발걸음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놓치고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잃어버리지 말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며 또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들을 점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새벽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기대를 아버지 외면하는 선택이나 마음가짐을 갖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늘 아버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기뻐하며 우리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자주 넘어집니다. 하나님, 겉모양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지만 마음은 하나님을 놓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늘 감사로, 감사의 영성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많은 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이끄심이 우리의 삶에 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놓치지 않게 해주시고 때로는 마음이 불편하고 때로는 걱정이 들어오고 때로는 나를 세우려고 하는 유혹이 올 때에 우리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거기에 너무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속히 돌이켜 주님을 향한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힘들고 버거운 상황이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연약함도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그 연약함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보혈이 흘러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사오니 아버지 힘주실 이가 주님이시고 치료하실 이가 우리 주님밖에 없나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내일 건축의 과정 가운데 이제 아버지 시공사가 여러 가지로 설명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모든 과정들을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시공사가 잘 선택될 수 있도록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모든 과정들이 주님의 은혜 안에 순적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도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보장하시고 또 주님 앞에 다다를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께만 영광이 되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